오늘 설교의 제목은 우리를 소중히 여기는 제자예요. 자, 시월의 주제는 자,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친구. 다시 한번 친구. 자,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지난달에는 말씀을 통해 말씀을 배웠다면은, 자, 여러분들이 살아가면서 부모님 말고 가장 많은 시간들을 함께하고 싶은 사람들이 누구야? 친구잖아요, 친구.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데 예수님을 믿는 우리 기독교인들이 어떠한 친구가 되어야 되는지를 우리가 시월 한 달 동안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지도가 어딘지 기억나시나요? 자, 여기 지역은 터키. 나는 우리 터키 하면은 김숙자 권사님이랑 권미수 선생님밖에 생각이 안 나요. 어쨌든 다녀왔으니까, 그죠? 여기가 터키고, 자, 이 지역이 어디냐면 그리스야, 그리스. 그래서 이 지도는 뭐냐면은 바울이 전도 여행을 했던, 어, 우리가 잠깐만 떠올려 보면은 바울과 바나바가 처음 출발했던 곳이 안디옥이죠, 그죠? 그리고 바울이 여기 지역을 쓰고 돌아다니고 나서 일 차 전도 여행을 끝나고 쓴 책이 뭐냐면은 갈라디아서. 그리고 바울이 이 차 전도 여행 때는 이렇게 와서 원래는 여기 돌고 싶었지만 드로아에 가서 여기 이제 복음을 전하는 장면이 있는데, 자, 여기 지역이 그리스예요, 그리스. 여러분, 그리스의 수도가 어딘 줄 아세요? 그리스 수도? 그리스 수도 어디냐면은, 네, 그리스 수도는 아테네예요, 아테네. 자, 여러분, 아테네 하면 뭐가 유명하죠? 뭐 올림픽, 그죠? 일 회 올림픽과 백 년 만에 이게 천구백사 년과 이천사 년에 올림픽이 그리스에서 열렸죠, 아테네에서. 그리고 아테네는 뭐가 또 유명할까요? 어, 아테네 신전이 유명하죠. 그 신전에서 뭘 했냐면 사람들이, 철학자들이 막 이렇게 막 이야기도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는 유명한 철학자 누구 있어요? 소크라테스, 아리스토텔레스, 플라톤. 이게 한국 주입식 교육의 현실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는 철학자는 딱 세 명이야. 소크라테스와 아리스토텔레스와 플라톤. 근데 그 사람들이 피 터지게 그 말발로, 말로 싸웠던 곳이 어디냐면은 아테네예요. 자, 근데 오늘 여러분들이 읽었던 말씀은 고린도입니다. 고린도. 자, 고린도는 어딨냐면은 아테네 옆에 있어요. 그러면 고린도도 아테네 영향을 받았을까, 안 받았을까? 자, 여러분, 고린도고 보면은 육지 지역이에요? 아니면은 항구, 항구 도시예요?
항구 도시죠. 근데 항구 도시가 어, 전 세계적으로 보면은 항구 도시가 보면은 좀 죄가 많았어요. 그 수많은 사람들이 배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뭐 우상도 많이 가지고 오기도 하고 성적으로 문란하기도 하고 어떤 갈등도 많고 분쟁도 많은 도시가 어디였냐면은 바로 어, 바로 항구 도시였어요. 근데 고린도가 바로 그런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뭐 죄도 많고 우상도 많고 사람들의 갈등도 많고 성적으로 어떤 범죄도 많은 그런 고린도 지역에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세웠어요. 고린도 교회를 세웠는데 나중에 이제 고린도 교회에 많은 문제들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은 아까 아테네가 뭐가 유명하다 그랬죠? 철학자들. 이 당시 사람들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지식을 가지고 서로 말싸움에서 막 이길 때 막 거기서 막 기쁨을 느끼고 희열을 느끼는. 근데 고린도 지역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 그 영향을 받다 보니까 순수하게 복음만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이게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는 거야. 자, 너가 어, 그리스도인이네. 너가 알고 있는 신과 우리가 알고 있는 신에 대해서 한번 싸워보자. 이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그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는 복음의 본질보다는 정말 뭔가 예수님이 대한 어떤 화려한 지식, 막 그것을 막 논리적으로 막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진짜 중요한 것은 가르치지 않고 고린도에 있는 교인들도 복음보다는 다른 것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언변과 모든 지식이 풍족했던 교회. 다시 말하면 고린도 교회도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가지고 우리가 백 퍼센트 딱 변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고린도 교회에 있는 고린도 교인들도 예수님을 믿지만은 여전히 그 세상의 어떤 문화의 영향을 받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한 것처럼 뭐 소크라테스, 뭐 아리스토텔레스, 플라톤 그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 이렇게 만나면은 서로 막 이렇게 막 말싸움하고 말로 논쟁을 하고 뭐 논리적으로 싸우는 어, 토론 문화가 굉장히 그들의 문화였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싸우죠. 그런데 그 고린도 지역에 교회가 세워, 생기다 보니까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예수님 믿는 사람들한테, 자, 너희가 우리를 설득해 보아라. 근데 복음은 우리가 우리 지식으로 믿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이 사람들은 그냥 기독교도 그냥 하나의 종교, 수많은 종교 중에 하나의 종교, 그리고 수많은 신 중에서 하나의 신. 그러니까 너가 믿는 신과 우리가 믿는 신을 한번 말발로 누가 더 위대한지를 한번 논리적으로 증명해보자. 뭐 그렇게 접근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전해야 될 건 뭐냐면은 바로 이 십자가. 이 십자가가 뭘 의미하죠? 이 십자가에서 누가, 누가 돌아가셨죠? 예수님. 예수님이 왜 돌아가셨죠? 누구 때문에? 어, 우리 때문에, 나 때문에. 그래서 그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는 비록 죄인이지만 우리의 죄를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우리가 구원받는다. 이것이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핵심 진리야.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믿는 이유, 그리고 이 시간 잠을 자고 싶은데도 오늘 정말 우리가 칠월 둘째 주 이후로 거의 한 두 달, 세 달 만에 대면 예배를 드리는데 어, 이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어요. 어, 어, 여러분들이 예배를 사모하는구나, 아니면 여러분들의 <laughs> 어머니 아버지가 참 믿음이 좋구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근데 여러분들에게 신앙생활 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바로 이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죄를 사함받았다. 어, 그래서 여, 어, 이 사실에 대해서 내가 계속 감사하고 또한 고백하고 그런 시간이 바로 이 예배의 자리에서 일어나는 건데, 고린도 교회도 정말 해야 될 건 뭐냐면은 이 십자가와 이 예수님과 이 복음을 전하는 것이 이들이 해야 될 것이었어요. 지성아, 은혁아, 어, 지금 우리 육 학년 형들이 오빠들이 계속 떠드네, 그죠? 자, 조용히 할게요. 좀만 집중할게요. 자, 고린도 교회에 근데 이런 일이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는 누굴 믿죠? 우리는? 우리는 예수님을 믿잖아요. 그럼 우리는 예수님만 전해야 되는데 이 고린도 교회에 있는 사람들 안에서도 세상의 문화를 받다 보니까 막 말발로 싸우잖아요. 그러니까 이들한테도 파가 네 개가 생겼어요. 하나는 뭐냐면은 바울파. 바울파는 무슨 파일까요? 어, 바울이 그 수많은 교회를 세웠잖아요. 야, 바울이 최고다. 그리고 게바. 이 게바가 누군지 아세요? 베드로. 아, 강아지 이름 아니야. 자, 베드로. 뭐냐면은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최고의 제자가 베드로잖아요. 야, 바울이 아무리 복음을 전하면 뭐하니? 바울이 예수님의 직접적인 제자가 아니잖아. 예수님의 최고의 제자인 베드로가 진짜 우리의 스승이다. 그리고 아볼로파. 이 아볼로파는 그 당시 고린도 지역에 있었던 가장 똑똑한 뭐 교수님, 대학 교수님 같은 분이었어요. 근데 그런 대학 교수님이 예수님을 믿으니까, 야, 저렇게 똑똑하신 분이 복음을 전해야 그게 진짜 복음이야. 그리고 그리스도파. 이건 뭐 되게 있어 보이게 하는데 예수님 말고는 정말 모든 것을 다 그냥 부인했어요, 그냥. 그래서 이렇게 네 개의 파로 싸우다 보니까 어떻게 된다면은 어, 정말 전해야 될 십자가는 없어지고 서로 막 그들에 맞는 막 어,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복음의 진실, 그 진리, 그게 정말 중요한 건데 그것은 알맹이는 싹 사라지고 겉만 화려한 기독교인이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어. 근데 오늘날 우리도 이 사람들과 비교해서 크게 달라질 게, 어, 다를 게 많이 없어요. 우리도 복음을 전해야 되고 내 안에 계신 하나님, 내 안에 계신 예수님과 성령님, 그것만을 전하면 되는데 우리는 내 속사람보다도 겉모습에 관심이 많다는 거예요. 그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 정말 그 속사람인 복음을 전하는 것이 중요한 거임에도 불구하고 화려하게 자신을 드러내고 사랑, 뭐 내가 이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많이 아는 척을 해야 내가 똑똑한 사람처럼 보이는, 여기에 관심을 많, 갖다 보니까 겉모습에만 관심이 많았던 것처럼 어. 여러분 다 잘생기고 예뻐지고 싶죠? 어. <laughs> 어. 우리 여러분들은 잘생기고 예뻐서 그런 생각 안 해봤는지 모르겠지만은 여기 좀 이렇게 우리 선생님들은 다 그렇게 생각해요. 아, 내가 조금만 잘생겼으면, 좀만 예뻤으면. 우리 큰아들이 맨날 저보고 못생겼다고 그래요. 저를 가장 많이 닮았는데. 어. 자, 그리고 어떻게 하면 공부를 잘할 수 있을까? 물론 관심이, 여러분들 학생이기 때문에 관심은 있어야 돼요. 아, 난 좀 더 좋은 집에서 살고 싶어. 난 내 방이 있었으면 좋겠어. 어. 우리 뭐 보민이랑 얘기해보니까 보민이가 어, 자기는 다섯 살 때부터 방이 있었다고. 어, 아, 너무 부럽더라고요. 어. 저는 태어나서 결혼하기 전까지 한 번도 내 방, 내 방이 있어 본 적이 없었거든요. 어, 그런데 여러분, 물론 더 많이 집, 뭐 내가 더 좋은 집, 내가 좋은 방, 그리고 내가 뭐 더 좋은 성적, 더 예쁘고 잘생긴 외모가 있으면 좋겠죠. 그런데 그것 때문에 내가 다른 사람들과 비교해서 뭐 실망하거나 누군가를 질투하거나 뭐 그걸 굉장히 부러워하거나 이런 마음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은 우리의 겉모습보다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다? 우리의 안에 있는 거야. 그래서 고린도 교회 사람들도 그 안에 있는 것들을 자랑하기보다는 겉에 있는 것들을 자랑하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하나님의 어떤 그런 핵심은 없어지고 그 고린도 교회 안에서도 막 싸우는 거야. 아볼로파가 뭐가 중요하고 게바파가 뭐가 중요하고 바울이 뭐가 중요해요. 그들이 전하는 예수님을 아는 것이 중요한데 이들은 그것을 중요한 것을 몰랐어요. 그냥 사람들의 평판, 사람들의 인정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도 한번 질문을 해보고 싶어요. 사람들은 우리의 겉모습을 보고 판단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랑하세요. 우리도 살아가면서 여러분들이 그래서 누군가를 비교하면서 나를 바라볼 필요가 없다는 거야. 그래서 바울이 예수님은 쏙 빠져버린, 예수님이 빠져버린 교회, 예수님이 빠져버린 복음을 전하는 그 고린도 교회에게 쓴 편지가 바로 오늘 말씀이야. 그래서 바울이 그 사람들에게 무슨 말을 했냐면은 바로 이 말입니다. 어, 바울이 이마가 많이 벗겨졌죠? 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 바울이 이런 말이에요. 너희는 하나님의 무엇이다? 성전이다. 그리고 성전은 어떻다? 거룩하다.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울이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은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그리고 누구지? 바울, 바울, 베드로, 아볼로, 그리스도 파를 나누고 싸우고 있는데 너희들 안에 너희들은 무엇이다? 너희들은 하나님의 성전이다. 여러분 성전이 의미하는 건 무엇이냐면은 하나님이 임재하는 곳을 그 당시 성전이라고 했어요. 그럼 목사님이 여러분들한테 이야기할게요. 자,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라고 했을 때 그 뜻은 뭐냐면은 여러분들 안에는 누가 있다? 예수님이 있고 하나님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내 겉모습보다는 아, 내 안에는 누가 계시다? 하나님이 계시다. 그리고 내 안에 역사하시는 분은 누구시다? 성령님인데 그 성령님은 어떤 분이냐면 바로 거룩한 분이에요. 거룩. 여러분 거룩이 어떤 뜻인 줄 아세요? 거룩? 거룩이 시, 어, 헬라어로 한번 읽어볼게요. 여기 카도시. 이 카도시란 뜻이 뭐냐면은 뭐뭐에서부터 구별된다는 뜻이야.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자, 어, 여러분, 어, 여러분들은 거룩하십시오. 그럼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한국인들은 거룩? 왠지 뭔가 이렇게 막 골방에 막 짱 박혀가지고 막 오로지 말씀만 보고 기도만 보고 막 속세를 떠나가지고 막 말씀 보고 기도 보고 찬양하고 혼자서 그렇게 막 하나님과 독대해서 살아가는 것을 거룩이라고 생각하지만은 성경에서 말하는 거룩은 그게 아니야. 거룩은 뭐냐면은 세상 사람들은 그 겉모습으로 판단하고 그것들을 가지고 누군가를 이렇게 뭐 인정하기도 하고 무시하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하는 그런 문화로부터 너희들은 나와라. 그리고 너희들은 구별되어서 그들의 가치관, 그들의 생각처럼 너희도 똑같이 살아가지 말고 하나님이 주신 생각, 하나님이 주신 마음, 그것이 뭐냐면은 너희는 하나님의 성전이고 너희들은 그들의 어떤 우상과 그런 더러움과 분쟁과 갈등과 이런 것으로부터 떨어져서 너희는 하나님 안에서 이렇게 좀 뭔가 경건하게 살아가는 것. 성경에서는 그걸 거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뭐에서 구별된다. 이 뭐뭐가 뭐냐면은 바로 세상의 가치관으로부터 우리는 세상에서 살고 있지만은 그 사람들과 똑같은 생각, 똑같은 가치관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래 너희들은 그렇게 살아갈지라도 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니까 나는 이렇게 살아갈 거야 하면서 당당하게 그들과는 뭔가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을 성경에서는 거룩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목사님이 지금 구별된 삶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여러분, 구별과 구분의 차이를 아세요? 구별과 구분. 어. 구분은 뭐냐면은 그 바둑알 보면은 검은 돌, 흰 돌 있잖아요. 자, 이쪽은 검은 돌, 이쪽은 흰 돌. 이렇게 하는 것을 우리는 구분이라고 해요. 근데 구별은 뭐냐면은 검은 돌들이 많이 있지만은 검은 돌이 백 개 있고 흰 돌이 열 개 있어. 그러면은 흰 돌 열 개 딱 나와가지고 흰 돌끼리 있는 게 아니라 그 검은 돌 안에서 흰 돌끼리 딱 뭉쳐가지고 검은 돌 안에서도 흰 돌처럼 당당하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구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구별된 사람을 살아가야 돼요. 난 예수님 믿는 사람이니까, 아, 너 예수님 안 믿지? 나 너랑 안 놀 거야 해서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끼리 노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당당하게 예수님을 믿지 않는 많은 수많은 친구들, 뭐 학교든 학원이든 어딜 가든지 간에 그 안에 들어가지만은 그 안에서 나는 기독교인이라는 것을 당당히 밝히고 여러분들이 그들보다 더욱더 뭐 좀 도덕적이고 좀 더 윤리적이고 그들은 하지 못하는 생각, 그들이 하지 않는 행동들을 여러분들이 당당히 하는 거야. 그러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살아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룩한 삶. 그래서 바울은 바로 이런 거룩을, 거룩한 마음을 마음에 품고 살아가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말씀을 마칠 건데 여러분들이 오늘 설교를 통해 기억할 건 음, 어, 겉사람보다 중요한 것이 무엇이다? 바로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이 계신 것. 하나님을 어, 여러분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정말로 특별한 존재이다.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걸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어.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여러분, 내가 특별한 존재이면은 내 친구는 특별한 존재가 아닐까요? 하준이가 특별한 존재야, 그죠? 근데 하준이만 특별한 존재가 아니라 우리 제이도 특별하다는 거야. 그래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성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이야. 그래서 나를 소중히 여기는 것처럼 여러분 주위의 친구들을 소중히 여길 수 있는. 만약에 고린도 교회도 그랬다라면은 아볼로파다, 게바파다, 바울파다 하면서 싸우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우리 그냥 사람들이 관심, 관심 있는 그런 것들에 우리 똑같이 관심을 갖는 게 아니라 우리는 좀 더 그걸 뛰어넘어서 어, 여러분의 안에 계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좀 더 당당하게 살아가는 그런 우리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말씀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우리는 소중하고 특별한 사람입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는 구별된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우리는 소중하고 특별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배에 참석한 친구들, 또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우리 선생님과 친구들 꼭 기억하면 좋겠는 건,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정말로 특별한 존재입니다라는 것들을 마음에 품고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함께 기도 제목 같이 읽고 우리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우리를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으로 삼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거룩하게 구별된 우리의 존재를 더욱 소중히 여기며 거룩하게 살아가도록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